얼씨구 좋다. 마음공부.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5분 마음공부 권도갑 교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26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순임금의 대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부모는 내가 선택하며 만난다에 대하여 공부하였죠. 예. 사람들은 부모가 자식을 낳는다는 생각 때문에 자녀의 삶을 온통 책임지고 모든 것은 부모가 다 해줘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삽니다. 이것이 온갖 정성을 다해 길러준 부모에게 원망과 불평을 품고서 불효하는 원인이 되죠. 그런데 부모는 내가 선택하여 태어난다는 사실을 자각하면 일체의 원망이 사라지고 부모에게 진심 어린 효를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소년 때 부모와의 갈등이 아주 심할 때 읽었던 순임금의 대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중국의 요순시대의 임금이었던 순은 어려서부터 일찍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예. 아버지는 새어머니를 맞아 들어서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이복 동생을 두게 되면서부터 이 새어머니는 순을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남편을 설득해서 순을 죽이려 했습니다. 어느 날 창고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고치게 하고는 불을 질렀습니다. 마침 순은 그 긴 옷을 입고 올라가서 그것이 낙하산 역할을 해가지고 뛰어내려서 목숨을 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후에는 우물을 고치게 하여 위에서 흙을 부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우물 아래에 대피처가 파져 있어서 무사히 피신하였다고 합니다. 놀란 새어머니는 아버지의 생신날에 그를 초대해서 술에 독을 타서 마시게 하였습니다. 순은 이제 사전에 이미 이를 알았기 때문에 해독제를 탄 음식을 많이 먹고 와서 그 술을 마시고 토해내서 죽음을 면했다고 합니다. 기록에 보면 부모로부터 세 번이나 죽임을 당했던 하면서도 순은 부모를 원망하지 않으며 참회의 눈물을 흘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수용이 됩니까? 제가 청소년 때 부모와 갈등을 아주 심하게 하고 있을 즈음에 이 이야기를 읽었는데 제가 읽던 책을 탁 덮어버렸습니다. 있을 수가 없다. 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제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서 차츰 그 속뜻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순은 자신이 그런 부모를 스스로 선택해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았던 겁니다. 지난주에 부모는 내가 선택해서 만난다고 했습니다. 예. 탄생은 자신이 책임지고 수행한다면 부모에 대한 일체 원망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왜 수많은 인연을 두고 지금의 그 부모를 만나게 되었을까 하는 의심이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자기가 지닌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같은 문제를 안고 있는 부모를 선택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거울 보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죠. 부모의 문제를 거울 삼아 이를 내 것으로 받아들일 때 문제가 정리가 됩니다. 순임금은 자신이 본 부모의 문제를 그대로 자기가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을 미워하고 해치려는 모습을 통해서 이를 자신의 것으로 보지 못하고 살았음을 눈물로서 참회했던 것입니다. 순은 부모님의 허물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였으므로 순의 마음속에 있는 사람을 미워하고 해치는 마음을 알아차리고 이것이 깨끗이 정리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옛 고사에서 순임금의 대효라는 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요임금이 물러날 때 온 백성들이 순을 임금으로 모시기를 원하였다고 합니다. 부모는 나의 문제를 비추어주는 은혜로운 거울입니다. 부모가 무능하고 무책임하게 보이면 그것은 내가 무능하고 무책임하다는 사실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받아들이면 부부가 화합하고 부모 자식 간의 용기가 바로 채워지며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성숙한 인격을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 낳고 길러준 부모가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 해도 이를 판단하여 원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며 나를 살피는 거울로 삼는다면 나의 삶이 밝게 열려갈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끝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생에 가장 처음 만나는 인연 아버지에 대한 마음 일기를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